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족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오면서 제가 이, 이선호 목사님, 예, 페이스북 나라 지키는 메시지 읽어보면은, 예, 정보를 서로 공유하잖아요. 정보를 알잖아요. 기가 막혀요. 이 나라가 지금. 예. 이, 이 오리무중이에요.
오리무중이
보통이 아니에요. 아주 거짓 언론이 다 거짓말하기 때문에 일반, 예, 예, 적화의 일보전이에요.
석화, 석화 일부중이.
이런 와중에 이 게임에 빠져서 종북 세력들, 공상 세력들 또 모임에 빠진다면은, 예, 그 심판은 엄중할 겁니다.
아멘.
예, 여러분이 다 알듯이 이 게임에 빠져 죄를 짓게 되, 있게 되는데 왜 이렇게 기다리다가 이름이 빠져 있습니까? 어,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역합니다.
주여.
불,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요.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 여호와스, 여호와스는 이 선지자가 자기를 책망할 때 그 선지자를 성전에서, 예, 죽였습니다. 예, 그래서 열왕의 묘실에 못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샤입니다. 이 에돔 왕의 우상을 섬겼죠. 그것 때문에 선지자의 책망을, 예, 이 받아들였습니다. 받아들였는데 불순종하고 또 이 거역한 왕이에요. 예. 그래서 이 족보에 이 세 왕이, 예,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 짓고, 예, 아합의 집과 같이 죄를 지니까, 예, 이 오늘 이렇게 세 왕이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예, 한 가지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제 우리 은사 목사님이, 예, 이병규 목사님이라고 고신에서 나오셔서, 예, 교단을 이렇게 창설하신 분인데, 어, 장로님들이, 예, 순종을 잘합니다. 그러는데 한 칠 년 전에 목사님을 대적을 했어요. 싸웠어요. 대적하고 집에 간다고, 예, 문을 차고 운전하고 신천 오거리 가다가 바로 사고 나가지고 그날 오 분도 안 해서, 안 돼서 바로 죽었습니다. 예. 지금도 그러니까, 예, 죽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죽이지 않지만은 지금도, 예, 하나님의 종을, 목사님을 대적하면은 지금도 죽는다라는 거예요. 목사라도 이단하고 손잡으면은 병들거나 지금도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늘 본문에 이 세 왕이 빠졌는데 우리도 주위에 보면은, 예, 이단들 들어오면 마음에서 빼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카톡에서 보면은 제가 욕을 해놓습니다. 이 자식이 잡소리하고 있어. 야, 나다넬, 이 자식, 이 건방진 자식이, 제가 얘기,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이 악한 짓을 하기 때문에 얼마나 메시지를 보면 황당해요, 황당해. 예. 이런 사람을 책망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카톡에. 정신들이 빠졌어요. 선지자가 뭡니까? 예? 남의 조그만 허물을 가지고는 얼마나 헐뜯고 비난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단에 대해서, 예? 지옥 가기 가는 것 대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를 안 해요. 전혀 얘기. 그래서 정말 우리 마음에 소문 듣고, 아, 저 목사는 죄졌다, 허물이 많다, 마음에서 다 정리하고 있더라고요. 가면은 쳐다봐도 <laughs> 사람같이 안 봐. 뭔 이유가 있어서 이 오해가 있는데 오해를 진실로 받아들인다는 오해를요. 예. 목사님들이 사람 살리려고 만나지 죄지려고 만나지 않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뭐가 부정맥으로 죽어가고 있더라고요. 나 그, 그분을 살리려고 만났어요. 예. 죽어가기 때문에. 근데 내 믿음대로 부정맥을 끊어주더라고요. 살려주더라고요. 예. 턱도 빠졌는데 기도하니까 다음날 전화 와서 턱이 나았다고. 완전히 나은 건 아니지만. 목사가 죽을 사람 살리려고 만나고 관계하는 거지 죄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이런 얘기는 처음 합니다. 목사가 생명 내놓고, 예, 전도하려고 하지, 목사가 얼마나 지금 카톡에 목사님들을 갖다가 얼마나 그냥 쓰레기로 만들었는지 몰라요. 성경의 장로에 대해서는 두 세인이 확인하지 않고는 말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장로에 대해서 목사에 대해서는 절대로, 예, 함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예, 예, 하나님이 축복합니다. 내 마음에 오늘 본문에 세 왕을 빼버렸던 것처럼 여러분 마음에 허물이 있다고 조금 죄졌다고 빼지 마세요. 이단을 빼세요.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세 왕이 아버지 족보에 기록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사 이 세 왕이 이름이 빠졌사오니 아버지 우리도 잘못하면 죄지면은 이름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단을 경계하고 아버지 영혼의 자식들을 낳고 낳고 오늘 본문처럼 낳을 수 있는 아버지 진리의 말씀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필요합니다.